안녕하세요, 솜솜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키보드를 부수는 당신에게 라는 새로운 카테고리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줄여서 편의상 오키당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오키당은 제가 매매를 하면서 겪었던 경험이나 고민을 바탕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외에 멘탈 관리나 심리적인 부분을 종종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돈을 벌어도 결국 청산되는 이유인데요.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다 보면 레버리지라는 놀라운 아이템을 이용해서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기록하는 날이 옵니다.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안에 100%, 200%, 많게는 1000% 이상도 벌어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 돈을 번 그날부터 꾸준히 수익을 내서 그 길로 바로 한 번에 부자가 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보통 꾸역꾸역 열심히 벌었던 돈을 하루아침에 청산당하는 경험을 한 번쯤 합니다. 저 또한 이런 경험이 있었고요. 원인이 뭘까 생각하다가 비트코인과 개미의 관계가 낚시꾼과 물고기의 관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초에 위험한 선물시장에서 하이 리스크를 안고 투자하고 있는 개미는 비트와의 관계에서 처음부터 우위를 점하기 힘든 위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낚시꾼이 보이는 일정한 패턴들을 분석하고 연구해서 미끼만 쏙 빼먹고 도망가기를 반복하며 배를 채워가는 입장인 거죠. 그러나 미끼 빼먹기가 운 좋게 높은 승률을 보여서 큰 돈을 벌게 되어도 대부분 인간개미들은 5가지 감정 단계를 거치며 청산을 한 번쯤 경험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감정은 욕심입니다. 100불의 돈이 500불이 됐다고 쳤을 때 우리는 수익금 400불을 출금할 생각보다는 재투자해서 더 큰 돈을 벌 생각부터 합니다. 코인 복리 계산기를 두드려보기도 하고 부자가 되면 뭐부터 할까 행복한 고민에 빠집니다. 이때부터 우리는 비트코인의 더 위험한 미끼를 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조급함입니다. 예를 들어 100불이 900불이 됐을 때 1000불을 빨리 도달하고 싶어하고 의미 없는 숫자에 의미 부여를 하면서 하루라도 빨리 성취감을 얻고 싶어하고 큰 돈을 벌고 싶어합니다. 세 번째는 경솔함입니다. 돈을 어느 정도 벌었고 수익률과 승률이 좋으니 점점 자신을 믿게 됩니다. 자신의 원칙을 어기기 시작합니다. 진입 비중도 늘리고 손절을 하지 않고 물을 타기 시작하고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매매를 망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는 분노입니다. 자신의 경솔한 매매를 인정하지 않고 늦게라도 손절치고 바로 잡아야 하는데 찍혀있는 손실률을 부정하고 머리가 점점 뜨거워집니다. 이때부터 벌었던 돈의 전부를 물을 타는 데에 쓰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해탈 또는 무감정입니다. 이미 수익금까지 모두 풀매수를 했고 더 이상 물탈 금액은 없고 손절하기에는 손실액이 너무 큽니다. 이때부터 자포자기 마음으로 다 가져가라 라는 마인드가 돼버립니다.
다 가져가라 라는 말은 실제로 제가 작년에 썼던 비트코인 수기 매매일지겸 일기에 썼던 말입니다. 또는 어찌저찌 정신을 차려서 청산 전에 청산에 가까운 손절을 치고 작고 소중한 시드가 남더라도 이 돈을 천천히 다시 불릴 생각을 하기보다는 잃은 돈에 대한 미련과 보복심리 때문에 배율을 올려서 고배로 포지션을 잡게 됩니다. 이 과정의 결과는 모두 청산입니다. 비트코인은 우리에게 미끼를 계속 던지고 그저 우리의 이 한 번의 실수를 계속 기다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한 번의 실수가 모든 걸 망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심플한 답은 출금입니다. 애초에 수익금을 재투자하지 않으면 잃을 걱정도 없습니다. 수익금이 어느 정도 쌓였을 때 시드는 천천히 늘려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록하기입니다. 차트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일정한 패턴들을 데이터화해서 좀 더 승률 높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자신의 경험을 기록하면서 차트에 대한 대응력을 키우고 좀 더 확률 높은 매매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공유하기입니다. 각자가 경험한 차트의 데이터를 서로 공유하고 노하우를 나누면서 우리는 자신만의 경험과 지식을 타인을 통해서 검증받을 수 있고 타인의 것들도 흡수하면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매매일지와 차트 분석 그리고 기타 강의들을 올리는 것도 이러한 이유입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는 분명히 위험한 게임이지만 본인만의 무기를 확립한다면 그때는 더 이상 비트코인의 사냥감이 아닌 누구보다 강한 진정한 트레이더로서 무엇보다 값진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의 실수가 여러분의 계좌를 모두 망쳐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